모질이 대통령 하나 때문에 대한민국의 국격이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네, 대놓고 독도 영유권 주장을 강화하고 있는 일본이 최근 우리 정부의 독도 방어훈련을 일절 하지 말 것을 종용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큰 파문이 일고 있는데요. 네, 일본 방위성에 따르면 방위성 국제정책관은 독도 방어훈련 시행 다음 날인 지난 이십이일 주일 국방무관을 통해 일절 같은 훈련을 하지 말라라고 헛소리를 날리며 강력하게 요구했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아주 대놓고 윤석열 개무시 당하네. 국격 살살 녹는다 녹아. 진짜 치욕스럽다. 일본이 저런 짓 하는데도 윤석열은 입도 못 열고 구경만 하고 있으니 완전 호구 잡혔네. 윤석열이 얼마나 만만하게 보이면 저딴 말을 하는 건지 진짜 쪽팔린다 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너무나 쪽팔립니다. 네, 얼마나 윤 대통령이 만만했으면 네, 저딴 말을 내뱉을 수가 있는지 너무나 화가 나는데요. 네, 대놓고 도발하는 일본한테 찍소리도 못하는 인간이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사실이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의료 시스템이 초토화되면서 응급실이 고비를 맞고 있다는 지적에 대해 윤 대통령이 의대 증원을 반대하는 이들의 주장이다 라는 헛소리를 날리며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었는데요. 네, 그러면서 의료 현장을 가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 특히 지역의 종합병원들 이런 데 좀 가보시고 라며 뻔뻔함까지 선보였다고 합니다. 네, 심지어 저는 의료 현장을 많이 가봤다. 지역 종합병원이라든지 또는 전문병원이라든지 상급병원이라든지 많이 다녀봤다라며 아주 큰 소리까지 뻥뻥 쳐댔는데요. 네, 하지만 확인 결과 윤 대통령은 지난 사월 달에 병원을 찾은 이후 오 개월 가까이 의료 현장에 가본 적이 없는 것으로 드러나면서 국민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네, 쉽게 말해서 가보지도 않았으면서 뻔뻔하게 국민들한테 사기를 치고 있는 건데요. 네, 실제로 사월 이후 의료 현장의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고 있는데, 네, 주요 의대 교수들은 잇따라 집단 휴진을 선언했고 환자의 수술과 진료 예약은 줄줄이 취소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또 전공의의 공백이 점점 커지고 있고 대형 병원 응급실의 전문의들은 버티다 못해 사직서를 내고 있는 현실인데요. 네, 이 때문에 응급실을 찾아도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속출하면서 국민들이 사망하는 사고 역시 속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올해 상반기 일일구 재이송 건수는 이천육백사십오 건으로 집계됐는데, 네, 그중 사십 퍼센트가 전문의 부재로 인한 거라고 하는데요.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이러니 입 벌고 소리를 듣지 알코올성 치매냐, 입만 열었다 하면 새빨간 거짓말, 대통령이란 인간이 국민한테 사기나 치고 있고 응급실 진료비 이백오십 퍼센트 올려서 병원 문턱 높이는 게 정부 대책이냐 이 모질이야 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네, 이건 뭐 허언증 환자도 아니고 네, 최근에 가본 적도 없는 인간이 아주 뻔뻔하게 거짓말을 치고 있는데요. 네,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라는 사실이 너무나 쪽팔리는 요즘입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윤 대통령이 기자회견에서 의대 증원에 대해 물러나지 않겠다고 발악을 한 가운데 김건희 씨가 이 문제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밝혔다는 주장이 나오면서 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네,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네, 인간 박쥐 진중권 씨가 한 유튜브 방송에서 네, 총선 직후 김건희 씨와 오십칠 분가량 통화했을 때 이천 명 증원은 무리라는 의견을 말했지만 김건희 씨의 반응이 워낙 완강했다고 폭로했다고 하는데요. 네, 척척석사 진중권 씨는 나도 김건희 여사하고 통화할 때 그 얘기를 했다. 아니 이천 명이란 정원에 정수에 왜 이렇게 집착하느냐. 도대체 왜 나왔냐. 이천이라는 숫자가 무리한 거라고 내가 계속 얘기했다. 그랬는데도 그 부분은 굉장히 뭐랄까 완강하더라. 이거 뭐 과학적으로 뭐 된 거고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데 라며 밝혔다고 하는데요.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도대체 김건희가 뭔데 공직자라도 되냐? 이야, 진중권 김건희랑 통화도 하고 잘 나가네. 진짜 소름 돋는다. 왜 모든 게 다 이천일까? 진석사가 김건희랑 왜 통화를 했지? 이것은 폭로인가 뻐기는 건가? 진중권이나 김건희나 끼리끼리 잘도 노는구나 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김건희 씨가 공직자도 아니고 본인이 왜 의대 증원에 대해 간섭을 하고 있는 걸까요? 네, 정말 하루가 멀다 하고 사건 사고가 터져나오고 있는 윤석열, 김건희 씨를 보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노골적인 검찰 출신 낙하산 인사가 계속해서 벌어지면서 국민들에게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네, 윤 대통령의 이십 년 지기로 알려진 주기환 전 대통령실 민생특별보좌관이 퇴임 한 달여 만에 연봉 삼억 원을 상회하는 연합자산관리 상임감사에 선임된 사실이 드러났는데요. 네, 뿐만 아니라 윤 대통령과 인연이 있는 검찰 수사관 출신들이 꽃보직이라 불리는 공기업 감사 자리를 꿰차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작년 구월에 임명된 윤병현 한국마사회 상임감사는 검찰 수사관 출신으로 윤 대통령이 초임 검사 시절부터 연을 맺어온 삼십 년 지기라고 하는데요. 네, 또 사 년 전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의 징계를 반대하는 글에 이름을 올린 박공우 전 대검찰청 사무국장은 지난해 말 한국석유공사 상임감사로 갔다고 합니다. 네, 뿐만 아니라 박경호 서울대병원 상임감사 역시 대검 중수부에서 근무한 검찰 수사관 출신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 밖에도 강진구 한국가스공사 감사와 강성식 한국연구재단 감사, 김영찬 감사, 홍성환 감사 모두 윤 대통령과 근무한 경험이 있는 검찰 수사관 출신 인사들이라고 합니다. 네, 작년 공공기관 상임감사들의 평균 연봉은 일억 육천만 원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는데, 네, 돈은 많이 벌면서 업무 강도는 약한 자리이기 때문에 네, 완전 꿀보직이라고 하는데요. 네, 또 문제는 국회 인사청문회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국회와 대립하지 않고도 대통령 지 마음대로 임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정말 너무나 황당합니다. 공공기관 감사 자리에 전문성이 입증되지 않은 검찰 수사관 출신 인사들을 줄줄이 꽂아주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막힌데요. 네, 능력도 없고 자격도 없는 검사들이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있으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역사 교과서마저 초토화시켜 버렸다고 합니다. 네, 내년부터 쓰일 새로운 중학교 역사, 고등학교 한국사 교과서 검정 결과가 공개됐는데, 네, 일본군 위안부 서술을 축소하고 이승만을 독재 대신 장기 집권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고 있는데요. 네, 또 친일 지식인에 대한 시각이라는 주제 탐구 부분에서는 배운성, 김용재와 김동인, 서정주의 친일 행각 사료를 제시한 뒤 이들이 왜 친일 행위를 하게 되었는지 생각해보자. 인물 중 한 명을 선정해 가상의 공소장을 작성해보고 유죄인지 무죄인지 토론해보자라는 정신 나간 내용도 적혀있다고 합니다. 네, 특히 이 교과서의 필진 중 한 명은 기존 한국사 교과서에 대해 일제강점기와 민주화 운동의 역사에 대해 노골적이고 저질스러운 왜곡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발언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이런 놈들은 한국 국적 소멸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역사 교과서 일본놈이 만든 거 아님? 이찍 친일파들이 아주 골고루 나라를 망치고 있네. 진짜 노골적이고 저질스런 매국 행보네. 기가 찬다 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네, 대통령 하나 잘못 뽑았다가 친일 매국노들이 미쳐서 날뛰고 있으니 네, 정말 나라 꼴이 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무식한 정책으로 인해 애꿎은 국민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국가보훈부 산하 중앙보훈병원 응급실을 찾은 국가유공자가 치료를 거부당한 이후 응급실 뺑뺑이를 돌다가 사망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국민들을 열받게 만들고 있는데요. 네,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보훈 대상자인 중앙보훈병원은 최근 백십 명의 전공의 중 여덟 명만이 남아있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확산됐었습니다. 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지난달 A씨는 위장출혈 증세로 중앙보훈병원 응급실을 찾았지만 소화기내과 의사가 없다는 이유로 내시경 지혈술을 받지 못하고 세 시간여 만에 G종합병원으로 옮겨졌다고 합니다. 네, 또 이때 시각은 오전이었지만 G종합병원에서도 열두 시간이나 넘게 대기하고 다음날 자정이 되어서야 수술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 네, 수술 이후 A씨는 계속해서 상태가 악화되면서 네, 결국 다음날 사망했다고 하는데요. 네, A씨의 유족은 내시경 지혈술은 간단한 수술이다. 기존 데이터가 있는 중앙보훈병원에서 신속하게 치료를 받았다면 돌아가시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라며 울분을 토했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국민을 위험에 빠뜨리는 윤석열 네가 반국가 세력이다. 의료 시스템 붕괴시킨 후 의료 민영화가 목적이었냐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너무나 화가 납니다. 잘 돌아가던 대한민국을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있는 윤 대통령인데요. 네, 국민들이 죽어나가는데도 대통령이란 인간이 제대로 된 대책은커녕 비상진료 체계가 잘 돌아가고 있다는 헛소리나 날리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괄약근에 힘을 주는 동작을 넣어 만든 일명 쪼이고 댄스를 저출생 대책으로 제시해 논란을 빚은 국짐당 서울시 의원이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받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국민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네, 국짐당 김 의원은 지난 십삼 일 열린 이천이십사 웰니스 어워즈 개막식에서 복지부 장관상을 수상했다고 하는데요. 네, 국민 땡조는 지난 오월 말 열린 서울시 시민건강 출생장려 국민 땡조 한마당 행사 사진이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오면서 논란이 확산됐었습니다. 네, 당시 네티즌들은 괄약근 힘이 없어서 저출산이겠냐, 출산 장려인데 노인들만 추고 있다라는 댓글을 달며 조롱을 했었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쪼이고 댄스 같은 걸 저출산 대책이랍시고 내놓은 국짐당 인간도 참 한심하지만, 네, 이딴 걸 지금 잘했다고 정부에서 상까지 주고 있으니, 네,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데요. 네, 이런 수준 낮은 인간들이 나라를 이끌고 있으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난 게 아닐까 싶습니다.